와, 다 왔네. 인동주 마을. 와, 이 교회가 엄청나네. <laughs> 사랑의 교회. 이 빌딩도 엄청나고. 두 대. 인동주 마을이에요. 인동주 마을. 개인, 개인당 만 오천 원짜리라 그러네. 목포가 왔으니까 그 뭐야 그거 목포 유명한 거 홍어, 홍어도 인동주 마을. 어휴, 교회 바로 뒤에. 좋습니다. 좋다. 내려가신다. 쭉 가보자. 목포 아버지 학교 인동주 마을. 오, 인동주 건물이 좀 특이하네. 오, 요 앞에 주차장도 식당 맞은. 오, 인동주 완전히. 음, 인동주, 인동주 발명 특허 제이디, 제이디로 적혀있네. 오, 이야, 멋있다, 멋있다. 인동주 목포 명인의 집. 오, 시설 좋다. 우와, 삐까번쩍 삐까번쩍. 우와, 녹그릇이네, 녹그릇. 와, 완전히 녹그릇이다. 아, 가오리찜, 정식, 간게장, 홍어. 아, 우리가 이거 시켰는가 보다. 홍어 수입산이네. 흑산도 홍어. 와.